나나나나나 수수 안녕하세요.
치즈입니다. 저희 되게 오랜만이죠.
저희 지금 수능 끝나고 10월 오늘 며칠이지? 아, 11월.
11월.
뭐 벌써 했어요? 원래 중간에 빠져나와서 네, 매니큐어 하려고 왔어요.
저 먼저 발라.
잘 할게요.
그래서 손이 새까매서.
나 어차피 안 할 거니까.
왜 안 해?
어? 나는 어차피 손톱 작아서 못해.
이거 편집하지 마세요.
근데 손이 못생겼어.
수정이 손 더 예쁘잖아.
내가 손톱을 좀 예쁘지.
선생님.
이쁘세요.
나 이쁘지.
뭐 한번 발라드려요?
근데 검은색 발라봐요.
손톱 이뻐.
새끼만.
남이 안 나는 거야.
나오면 안 돼요?
부끄러워.
모자이크 하자.
그래.
이렇게 매니큐어도 허락해주시는 쌤 어디?
학교에
쟤 아까 나가려고 하다가 혼났어.
점심시간. 딱 그러지 않아요? 또 솔직히.
오, 스멜.
약 생각보다 빡세네.
과자 하나.
야. 예린이가 해줬어. 여기 예린이 여기.
여기는 가려?
투표해주세요. 이 둘 중에서.
근데 이거 나오기가.
네, 댓글로
투표해주세요.
진짜 속상해서 눈물.
와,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니.
잠깐 내 턴이지.
왜?
우리 졸업식 때 틀어줘.
기타리스트 이현만.
우리 슬퍼 지금. 야, 잠깐만.
현만이가 V하는 모습. 현민아, 희노애락에 올라갈 수 있는 기회야.
구독자 몇이죠?
구독자요? 여기 3105만? 그 정도 될걸. 참 시바가 귀여워요.
어? 나? 머리 뭐 왜 뭐하냐?
아니, 왜 찍으세요?
옆통수대 옆통수.
아, 이거 핸드폰 채우세요.
옆통수 해줘?
그래, 옆통수로 해.
아, 손, 손 다쳐, 손 다쳐.
아니, 진짜.
아, 잘못됐어.
야, 약하다.